Let's go.
이십일 번이죠. 보겠습니다. 자, many people take a common sense view that color is an objective property of things or of the light that bounces off them. 많은 사람들이 어떤 그 견해 같은 것들을 가지다라는 뜻을 어, 나타낼 때도 우리 take라는 동사를 씁니다. 어떤 견해를 가지다. 생각이나 견해를 가지다라는 뜻으로도 쓰입니다. take가. 상식적인 견해를 가집니다. 어떤 그런 관점이냐면요. that절이랑 영- 어, 동격 처리해 주시면 되겠죠. that절이랑 Color is an objective property. 그 색깔이라는 게 객관적인 속성이고요. 어떤 것의 사물에 또는 of the light, 어떤 빛에 that부터 끝까지 괄호로 묶어서 light 연결시켜 주시면 튕겨져 나오는 그 빛의 객관적인 속성이라는 그런 상식적 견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They say a tree's leaves are green because they reflect green light and a greenness that is just as real as the leaves. 그들은 말합니다. 나무의 나무 나무의 나뭇잎의 색깔이 초록색이고요. 왜냐하면 그들이 초록색 빛깔을 반사하기 때문에, 즉 초록색 상태, 녹색인 상태가 that부터 끝까지 괄호로 묶어서 greenness 연결시켜 주시면 나뭇잎만큼 정말 진짜로 녹색을 반사를 하기 때문에 녹색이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 거래요. 그죠? Others argue that color doesn't inhabit the physical world uh, at all, but exists only in the eye or mind of the viewer. 다른 사람들은 that절이라고 주장을 한대요. Color, 색깔이라는 게 doesn't inhabit, 어디에 살고 있는 게 아니다? 어디에 있는 게 아니다?
물적.
물리적인 세계에 있는 것이 아니다. 전혀. 그러면 어디에 존재하는 거다? 그 보는 사람의 눈과 마음에만 정 존재하는 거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한대요. 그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 어떻게 보면은 뭐 사실 바라보는 거에 따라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서 색깔은 다르게 느껴지기도 하니까. 그지? 어 일례로 이런 거죠. 우리가 이제 뭐 살색이라고 부르는 게 살색이 좀 이상한 말이기는 한데 우리가 우리가 이야기할 때 살색이랑 흑인들이 이야기할 때랑 살색이랑 백인들이 이야기할 때 살색이랑 또 다를 수도 있죠. 그죠? 어 그러니까 보는 사람 관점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는 거예요. 그거는. They maintain that that절 앞에서 끊어주시면 If a tree fell in the forest and no one was there to see it, its leaves would be colorless, and so would everything else.
만약에 이거는 그때 그 우리 했던 거 소리랑 똑같죠.
네.
빛도 마찬가지야. 소리도 마찬가지지만 소리는 이제 누군가가 들어줄 사람이 없어가지고 이게 반사돼서 고막에서 진동을 하지 않으면 소리가 들리지 않는 것처럼, 그지? 그 아무도 없는 곳에서 나무가 쓰러졌다면 그 나무는 빛이 없는 거잖아요.
네.
물론 햇빛을 받아가지고 거기서 뭔가를 그 반사시키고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지? 아무도 그걸 보는 사람이 없으니까 사실은 아무 색깔이 없다라고 얘기해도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거죠. 어, 우리 저번에 했던 거 기억나니까 어, 이제 연결, 연계가 되죠. 그죠? 어, 그런 얘기가 되겠죠. 만약에 그러고 아무도 볼 사람 보는 사람이 없다면 그거 그 나뭇잎의 색깔은 색이 없고요. 그리고 다 그밖에 다른 모든 것들도 다 그럴 거라고 그렇게 주장을 한다라는 거죠. They say that that절이 생략돼 있습니다. There is no such thing as color. 아, 색 같은 건 없고요. There are only the people who see it. 그냥 그걸 보는 사람들만 있다는 겁니다. Both positions are in a way correct. 근데 두 가지 입장 다 어떤 면에서는 이란 뜻이죠. In a way. 어떤 면에서는 옳습니다. 둘 다 틀린 말이 아니라는 거죠. 한 가지 또 이제 얘기하면은 뭐 강아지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이랑 뭐였지? 빨간색이랑 노란색인가? 빨간색이랑 파란색인가? 아무튼 뭐 두 가지 색밖에 구분을 못 한대요. 어, 이 고양이도 마찬가지고. 그럼 고양이가 보는 색깔, 고양이가 보는 세상의 색깔은 틀린 색깔일까? 인간이 보는 세상의 색깔만 맞는 색깔일까? 그런 것도 또 이제 또 생각을 해보면 굉장히 복잡한 문제가 돼버리죠. 그죠? 어. 우리가 볼 때 이거 뭐 우리 여- 여기 색맹 혹시 있니? 색약? 색맹? 없어요? 우리 사촌 형은 색약인가 그런데 이게 무슨 색이에요? 파란색이죠. 이거 무슨 색이에요? 검정색이죠. 이거 무슨 어디 갔어? 이거 무슨 색이에요? 빨간색이죠. 그지? 근데 이게 우리가 봤을 때는 이런 색깔이지만, 그지? 다른 어떤 생물체가 봤을 때 그런 색깔을 그러면 틀린 거냐 이거야. 음. wrong이냐 이거야, wrong. 틀렸냐 이거지. 그럼 그런 그렇게 보면 또 이제 그 색깔이라는 건 객관적이지 않을 수도 있는 거죠. 주관적일 수도 있는 거죠. Color is objective and subjective요. 객관적임에 동시에 주관적이기도 하다라는 거죠. The place. 그 어떤 곳이냐면 where부터 끝까지 괄호로 묶어서 place 연결시켜 주시고요. as부터 put it까지는 그냥 괄호로 묶어서 삽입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as가 동그라미 해주시면 뭐뭐처럼으로 쓰였겠죠. put이 여러분 말하다라는 뜻이 있다 그랬죠. 그죠? 음, 폴이라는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이렇게 읽어, 읽어주시면 돼요.
어떤 곳인 거야? Where our brain and the universe meet. 어, 우리의 뇌와 우주가 만나는 곳입니다. 우주의 어떤 자연과 뇌가 만났을 때 그런 색깔이 어, 뚜렷하게 나타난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죠? Color is created when light from the world is re- registered by the eyes and interpreted by the brain. 색깔이라는 것은 만들어집니다. 언제 만들어지냐면요. Light from the world, 세상으로부터의 빛이 is registered, 등록이 되고요. 눈에 의해서 그리고 뇌에 의해서 해석이 되어질 때 그때 만들어진답니다. 이런 거죠. 그죠? 자, 그럼 주제를 적어보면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정리를 하면 될까요?
색은
두 가지 견해가 있죠. 하나는 뭐야? 색은 객관적 속성이라는 견해. 그리고 두, 두 번째는 뭐야?
주관
색이 사람의 정신과 머리에만 존재한다라는 견해. 그건 주관적인 거죠. 근데 두 개 중에 어떤 게 맞는 거야?
주관.
둘 다 맞다 그랬죠. 그죠? 둘 다 맞는 거고, 그래서 색이라는 것은 물리적 빛이 뇌로 해석이 되어져서 생겨나는 거다. 이런 내용인 거죠. 그죠? 적어봅시다. 색이 사물이나 사물로부터 나오는 빛의 객관적 속성이라는 견해와 색이 사물이나 사물로부터 나오는 빛의 객관적 속성이라는 견해와 보는 사람의 머릿속에만 존재하는 주관적이라는 해석, 보는 사람의 머릿속에만 존재하는 주관적인 속성이라는 견해, 견해라고 하자. 견해라고 하자. 보는 사람의 머릿속에만 존재하는 주관적인 속성이라는 견해. 둘 다 옳은데, 둘 다 옳은데, 컴마. 즉, 색은 객관적이고 동시에 주관적이며, 즉, 색은 객관적이고 동시에 주관적이며, 물리적인 빛이 눈으로 들어와 머리로 해석되어, 뇌로, 미안해. 어, 물리적인 빛이 눈으로 들어와 뇌에서 해석되어질 때 만들어진다. 물리적인 빛이 눈으로 들어와 뇌로 해석되어질 때 만들어진다.
이십이 번 볼게요. When writing a novel, research for information needs to be done. 어떻게 되어져야 된대요? 소설을 쓸 때 정보를 위한 조사가 needs to be done. 행해질 필요가 있대요. The thing is that some kinds of fiction demand a higher level of detail, crime fiction, for example, or scientific thrillers. The thing is 하면은 문제는 뭐뭐다, 이런 중요한 것은 뭐뭐다 이런 뜻이에요. 문제는 뭐냐면 that절인데 that 앞에서 끊어주시면 the thing is가 그런 뜻이에요. 문제는 뭐뭐다 또는 중요한 것은 뭐뭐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That절이래요. Some kinds of fiction. 어떤 소, 종류의 소설은요, demand a higher level of detail. 높은 수준의 세부 사항을 요구한다는 거죠. 뭐 범죄 소설이라던가 예를 들어서 or scientific thrillers, 과학 스릴러 같은 것들. The information is never hard to find. 근데 그 정보는 찾기 어렵지 않대요. One website for authors even organizes trips to police stations so that uh, crime writers can get it right. 어떤 웹사이트야, 작가들을 위한 웹사이트는 조직을 한대요. 경찰서로 탐방을 하는 것을 조직을 하기도 한대요. 그래서 어떻게 하도록? 범죄물 작가들이 그 정보를 올바르게 제대로 얻을 수 있도록. Often, a polite letter will earn you permission to visit a particular location and record uh, all the details that you need. 공손한 편지가 너한테 가져다 줄 수도 있대요. earn이 가져다 주다라는 뜻도 있어요. 당신한테 허가를 가져다 줄 수도 있대요. to부터 끝까지 묶어서 permission까지 괄호로 묶어 어, permission을 영어 어, 괄호로 묶어 주 아이 뭐래. to부터 끝까지 괄호로 묶어서 permission에 연결시켜 주시면 to visit a particular location, 특정한 방, 장소를 허가할 또는 record all the details, 모든 세부 사항을 기록할 수 있는 그런 허가를 얻어줄 거라는 거죠. 네가 필요로 하는, 그죠? But remember that that 앞에서 끊어주시면요. You will drive your readers to boredom if you think that you need to pack everything you discover into your work. 너는 기억을 해야 된대요. 네가 drive에 동그라미, to에 동그라미 주시면 drive A to B 하면 A를 B로 몰고 가다 이런 뜻이에요. 너의 독자들을 지루함으로 몰고 갈 것이다. 즉 지루하게 만들 거라는 거죠. 어떻게 하게 되면 if에 동그라미 해주시면 네가 that절이라고 생각하면 you need to pack everything. Pack 동그라미 into 동그라미 해주시고 pack A into B 하면 A를 B에 채우다 이런 뜻이야. 너의 작품 속에 네가 발견한 모든 것들을 다 채워야 된다라고 생각하면 그럼 지루할 수 있죠. 그죠? 그 모든 세부 사항들을 굳이 다 적어야 돼? 그지? 경찰 조서 쓰는 것부터 다 쓸 필요는 없잖아. 그지? 범죄자가 집에서 어 범죄 범죄자도 집에서는 뭐 할 뭐 할 거야? 티비 보면서 어, 팬티 속에다가 손 넣고서는 벅벅 긁으면서 볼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것까지 굳이 다 보여줘야 되냐 이거야. 그지? 어.
The details that matter are those that reveal the human experience. 세부사항이죠. Matter 뭐야, 그 뭐라 그랬어? 중요하다라는 동사라 그랬죠. Matter 일, 일형식으로 쓰이면 that matter 괄호로 묶어서 디테일 연결시켜 주시면 중요한 세부사항은 are those that 어떤 세부사항들이냐면 that부터 끝까지 묶어서 those 연결시켜 주시면요. 인간의 경험을 드러내는 그런 어, 세부사항들이 바로 중요한 세부사항들이랍니다. The crucial thing is telling a story, finding the characters, the tension and the conflict, not the train timetable or the building blueprint. 중요한 건요, 이야기를 하는 거죠. Finding 앞에서 끊어주시고 등장인물을 찾고 긴장감을 찾고 그리고 갈등을 찾고 뭐가 아니라 그 기차 시간표나 건물의 청사진, 청사진이 뭐예요? 설계도죠, 설계도. 설계도가 아니라 이제 그런 것들을 찾는 어, 진짜 중요한 세부 사항들을 찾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죠? 인간의 경험을 나타내는 것들만 중요하다. 이런 게 되겠죠. 그죠? 적어봅시다. 소설을 쓸 때는 세부 사항에 대한 조사가 필요한데 소설을 쓸 때는 세부 사항들에 대한 조사가 필요한데 모든 정보를 다 다루기보다는 모든 정보를 다 다루기보다는 모든 정보를 다 다루기보다는 인간의 경험을 드러내는 이야기의 전달이 필요하다. 인간의 경험을 드러내는 이야기의 전달이 필요하다. 이해 안 가는 사람 없죠?
인간의 인간의 경험이 아니 제 대략 뭐예요?
어? 인간의 경험을 드러내는
인간의
맨 마지막에 설명으로 나왔잖아. 사람의 뭐 등장인물들이라든지 그 등장인물 간의 갈등이라든지 긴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인간의 경험이 되는 거죠. 그지? 기차 시간표 이런 거 굳이 알아야 되냐 이거야.
네.
어. 그 건물이 어떻게 설계됐는지 설계도를 지금 알아야 되냐 이거야. 응? 어, 그런 거죠. 그죠? 너무 그 티엠아이까지 필요 없고, 그지? 인간 중심으로 그 등장인물들 중심으로 이야기가 잘 전개가 될 수 있을 정도의 세부 사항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네.
한마디로. 그지? 음.
이십삼 번 봅시다. Nearly everything has to go through your mouth to get to the rest of you, from food and air to bacteria and viruses. 거의 모든 것들이 반드시 너의 입을 통과해야 한답니다. 뭐 하기 위해서는요? To 앞에서 끊어주시면 get to the rest of you. 너의 나머지에 도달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입 외에, 얼굴 외에 나머지 장기나 어떤 부분들에 다 도달하기 위해서는 거의 전부 다 거의 모든 것들이 다 입을 거쳐야 된다라는 거죠. 음식부터 공기부터 박테리아부터 그리고 바이러스까지. A healthy mouth can help your body get what it needs and prevent it from harm. With adequate space for air to travel you, uh, to your lungs and healthy teeth and gums that prevent harmful microorganisms from entering your bloodstream. 건강한 입은요, 너의 몸이 help 목적어 어, to 부정사인데 to가 생략이 되어 있는 거죠. To get 이렇게 to가 생략이 되어 있는 겁니다. 너의 몸이 얻도록 해줍니다. 그 몸이 필요한 것을요. What it needs 각괄호로 묶어주시면. 그리고 prevent it from 뭐로부터 예방을 해줍니까? 피해로부터 예방을 해줍니다. Harm. With adequate space 적당한 공간으로. 어떤 공간입니까? for부터 lungs까지 괄호로 묶어서 space 연결시켜 주시면 공기가 이동할 수 있는, 어디로? 폐로 이동할 수 있는 적당한 공간으로, 공간을 통해서. 그리고 healthy teeth and gums 그리고 건강한 치아와 gum이 잇몸이죠. 잇몸. 잇몸들이 that부터 어, bloodstream까지 괄호를 묶어서 해로운 microorganism 미생물이 어떻게 하는 것으로부터 막아주는 거예요? 너의 혈류로 들어가는 것으로부터 막아주는 그런 어, 치아, 건강한 치아와 잇몸으로 어, 몸을 지킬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준다는 거죠. 그죠? 피해로부터. From the moment you are created, you are created 괄호를 묶어서 moment 연결시켜 주시면 뭐 when 정도가 생략돼 있겠죠, 관계부사. 네가 만, 만들어진 거, 엄마한테 엄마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 딱 그 순간부터 oral health affects very aspect, every aspect of your life. 구강 건강은요, 너의 인생의 모든 측면에 영향을 미친답니다. What happens in the mouth, 입안에서 일어나는 일은요, 각괄호로 묶어주시면 is usually just the tip of the iceberg in a reflection of what is happening in other parts of the body.
보통 the tip of the iceberg, 빙산의 일각이라는 거죠. 그지? 빙산의 일각이면 굉장히 큰 것의 작은 부분인 거죠. 그죠? 그리고 반영 of what부터 끝까지 각괄호로 묶어주시면 what is happening in other parts of the body, 그 신체의 다른 부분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의 반영이랍니다. 음. Poor oral health can be a cause of a disease that affects the entire body. 형편없는 나쁜 구강 건강은요, 원인이 될 수가 있답니다. 질병의 원인이 disease, 뭐 어떤 질병이죠? that부터 끝까지 괄호를 묶어서 disease 연결시켜 주시면 전체 몸에 어, 영향을 주는 그런 질병의 원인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또 microorganisms in an uh, unhealthy mouth uh, can enter the bloodstream and travel anywhere in the body, posing uh, serious health risks. 그래서 미생물들입니다. In an unhealthy mouth. 건강하지 못한 그 입안에 있는 그런 미생물들은 can enter the bloodstream, 혈류로 들어가서 and travel anywhere in the body. 몸 안에 있는 어디로든 이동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posing 앞에서 끊어주신 분사구문입니다. Posing serious health risks. 심각한 건강 위험을 제기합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적어봅시다. 거의 모든 것이 입을 통해 몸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거의 모든 것이 입을 통해 몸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거의 모든 것이 입을 통해 들어가게 되는데, 따라서 따라서 구강 건강은 따라서 구강 건강은 몸이 건강하도록 돕고 구강 건강이 나쁠 시에는 질병을 유발할 수 있다. 몸이 건강하도록 돕고 구강 건강이 나쁠 시에는 질병을 유발할 수도 있다. 됐나요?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자.